자, 그럼 제가 라이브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은 간단하죠. 사용자로부터 두 개의 숫자 값을 입력받고 그 값을 활용해 사칙 연산을 계산한다 입니다. 약간 실수할 게 몇 가지 있는데 그냥 프롬프트 써서 먼저 간단하게 해볼게요. 코드에서 지난 시간에 했던 calculator가 있는데 원래 여기다가 그냥 겹쳐서 해도 됩니다만 다른 분들 보기 좋으라고 저는 따로 쓸게요. calculator 2.html. 여러분들은 그럼 이것도 1로 바꾸는 게 좋겠죠. 그냥 한 파일에 계속 겹쳐 하셔도 돼요. 저번에 작업했던 거 그대로 재활용하고요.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입력받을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var n1 number 숫자 1이니까 프롬프트 첫 번째 값을 입력해 주세요. var n2는 프롬프트 두 번째 값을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에서 아, 요거 안 되겠다. console.log n1 플러스 n2 하고 하나 둘 셋 Alt Shift 아래 화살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잘 됐는지. 되게 쉽죠? 이 프롬프트라는 걸 여러분이 안다면 지난번에 구구단에서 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값 10, 두 번째 값 3 하면 결과가 여기에 나옵니다. 문제가 생겼죠? 10 더하기 3이 103이래요. 사실은 이미 눈치를 채신 분들 당연히 있겠죠. 이거 왜 그렇죠? 문자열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 프롬프트가 돌려주는 n1은 문자열이에요. 지난 시간에 어떻게 했었냐면은 이런 식으로 했었죠. str1 하고 var n1은 number str1 이렇게 했었어요. 그 다음에 var str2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것도 문자열을 받은 걸 숫자로 바꿔주고 마찬가지로 str2는 문자열이지만 n1, n2는 number 타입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 고침해주면 10, 3, 예, 정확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몇 가지 바꿔줘야 되겠는데 이거 사실은 근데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number 이렇게 해줘도 되죠.
N1 지우고 이것도 어떻게 하지? N2 지우고, 아, 뭔가 타이핑을 최소화하려고 했는데 엄청 많이 하고 있네요. 넘버 이렇게 해주는 게 더 보기도 깔끔하고 좋죠. 확인해 볼까요? 13. 네, 잘 들어가죠? 잘 됐고요. 자, 여기까지는 요구사항을 다 만족하는 걸 벌써 해버렸네요. 굉장히 쉽네요. 와, 되게 쉽다. 코딩하기 진짜 쉽죠? 일단은 근데 console log 자꾸 찍기 귀찮으니까 요거를 아웃에다가 써볼까요? 이거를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Str이라고 하는 문자열 하나 만들어 놓고요. Str에다가 이렇게 추가합니다. 계산기 구현하기 제목은 좀 큰 게 예쁘겠죠? 이렇게 해주고요. 이걸 console log 대신에 뭘 하냐면은 str 플러스 equal 한 다음에 다가 합 땡땡 플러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것도 조금 걱정이 되네요. 또 줄바꿈 문자 하나 넣어주고요. 이것도 이제 하나 둘 셋, 네 번 안 눌러도 되는 게 좀 이상하네요. 당연히 그렇죠. 합, 차, 곱, 나눗셈. 나눗셈이 한자로 뭐죠? 분인가요? 이상하잖아요. 네, 합, 차, 그냥 한글로 다 할걸. 다시, 다시, 다시. 더하기, 한글 사랑, 빼기, 더하기, 나누기. 나누가? 나누가는 몬스터 이름 같네요. 아이고, 이상한 얘기 할 뻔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렇게 하고 나서 얘를 어디다 추가해 주냐면은요, 아까처럼 아웃의 마지막에 inner html이라는 거에다가 str을 딱 넣어줘요. 그러면은 잘 되겠죠. 이 out이라는 객체가 뭐냐면은 이 div 객체죠. div 객체. 요거죠, 요거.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돌아봐 주기 위해서 요거 이렇게 일단 주석 처리할게요. 여기다가 아무거나, 아무거나라고 하지 말고 뭐 좋은 거 없을까? 뭔가 멋진 말 없나요? 네, R is well. 아, 이건 또 뭐죠? R is well 이라고 쓰고, 자, 보세요. 첫 번째 값 10, 두 번째 3, R is well 이라고 나오죠. 왜 그러냐면은 이 out이라고 하는 객체는, 아이고, 안 나오네.
아, 지역 변수라서 안 나온다. 아이고, 복잡해라. 그러면 document get element by id output인가요? 점 inner html은 r is not well 이렇게 하면 not well로 바뀌잖아요. 이 document라는 건 이 문서 전체, HTML 전체가 document고 get element by id라고 하면 그 중에서 div id가 output인 div 객체를 가져오는 거고 그거에 inner html이라고 하는 속성의 값을 요걸로 바꿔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자바스크립트는 이 HTML을 객체로 취급해서 우리가 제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언어라고 했죠. HTML 내용을 바꾸고 넣고 읽고 쓰고 이런 게 잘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뭐만 해제해주면 되냐면은 이렇게 걸 주석을 이렇게 해제해주면 13 계산기 구현하기 더하기, 아이코, 뭐가 틀렸을까요? 아, 요거 좀 문제가 있다 그랬죠? 더하기를 먼저 해줘야 돼서 이렇게 해줘야 되고, 요것도 요거를 먼저 가로를 다 묶어주는 게 좋아요. 그 연산자 우선순위라는 게 있어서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아마도 이렇게 묶어줘야 될 겁니다. 짠! 13. 네, 이번엔 잘 나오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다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다 됐네요. 그 다음 하나 더 해보죠. 시간이 몇 분 됐지? 버튼을 넣고 싶었어요. 여기다가 div로 div 열고 닫고 여기는 입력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에휴 귀찮아라. 이번 13 넣는 게 귀찮아서 이렇게 하나 생겼죠. 여기에다가 버튼을 하나 넣을 거예요. input 넣을 거죠. input 타입은 text, id는 n1 이렇게 하고 닫는 태그 필요 없었던 것 같아. 그쵸? input 타입은 아이고 복붙 n2 여기다가 첫 번째 수, 두 번째 수 하고 버튼 타입은 버튼 그냥 id equal btn. 버튼 id도 필요 없죠. 버튼 on click on click on click on click equal function 이름을 적어주면 되죠.
값은 여기다 이렇게 쓰는 건가? 실행 onClick에 cal run 이라는 거. 아, run 너무 무난하죠. 이렇게 요 밑에다가 엄청 쉽네요. 버튼 누르면 뭐 하면 되게요? 일단 요거 불필요하니까 요거 두 개 이제 지우고요. 아유, 되게 아깝다. 아까워, 아까워, 너무 아까워. 일단 내버려 둡시다. 이거 여기까지 하고, 이럴 때 뭘 하느냐? 지우기 아깝잖아요. 그죠? 잘 돌아가는 프로그램 완결 지어놓고서 갑자기 아깝단 말이에요. 아이고, 에러 났다. 잘 돌아가는 프로그램이 아니네. 아, 요거 function까지 하다 말았어. 요거 지우고, 버튼도 자, 여기 줄바꿈 첫 번째, 두 번째 줄바꿈 필요 없네요. 이렇게 하면 괜찮죠? 제 디자인 감각은 꽝이지만 여러분들은 예쁘게 해주세요. 다시 13. 멀쩡히 잘 나옵니다. 이렇게 멀쩡히 잘 나오고 있죠? 자, 이 상태로 일단은 commit 한번 해주고, 아까우니까. 자꾸 입이 삐뚤어지려고 그러네요. 고민이 조금 되네요. 애매모호한 상태라. 하여튼 요 변경사항들 commit을 합니다. 모두 stage에 올리기. commit 메시지는 뭐라고 하냐면은 사용자 입력 받기 구현 완료, 그렇게 하고 commit을 해주고요. push는 꼭 안 해도 돼요. push는 GitHub에 올리는 거고요. commit은 내 local에 어딘가에 저장한다는 뜻입니다. 이미 저장이 됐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불필요한 거 이제 지워도 됩니다. 나중에 다 되돌릴 수 있어요. 원하시면. 자, 아이고 가려워라. 이제 우리 메인 이런 것도 필요 없죠? 굳이 이런 거 다 할 필요도 없고, 아, 메인은 그대로 놔둡시다. 메인은 처음에 한번 실행을 해주고, 다 필요 없네요. 지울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이것도 지웁시다 그냥. 자, 우리가 할 거는 function calc라는 것만 만들어주면 돼요. calc. 그 다음에 n1하고 var n1, var n2 각각을 가져와야 되는데, 아이고 지운 게 아깝다. 왜 죄송해요. 동영상이 왔다 갔다. number document 이건 좀 나눕시다. 코드가 지저분해서. document get element by id n1 value 이렇게 하면 되고요. 저거 한 줄로 써도 되는데 너무 길어져서 지저분해져서 그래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input 창에서 값 읽어오겠죠? 마찬가지로 두 번째에서도 값을 읽어옵니다. 그 다음에 두 개를 숫자로 바꿔주게 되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에이, 괜히 지웠어, 괜히 지웠어, 괜히 지웠어. 그죠? Var out은 document get element by id output 맞나요? 여기 output 이렇게 해주고 out 점, 아이고, 이거 그대로 다 해줘야 되네요. var str equal 착착 여기다가 그대로 놔둘 걸. 아우, 고민이 많아요. 고민이 많아. 계산기, 문자열 계산기 구현하기, 결과 이렇게다가, 아, 결과 이런 거 필요 없다. Str 플러스 equal 합 n1 더하기 n2 줄바꿈 문자. 또 이런다. 더하기죠, 더하기. 됐다. 요거를 하나 둘 셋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하고 마지막으로 out.inner html은 str로 바꿔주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 새로 고침하면 여기다 10, 여기다 3 실행 이렇게 되죠. 이게 좀 더 좋네요. 요거는 이렇게 계속됩니다. 그렇죠? 자, 요게 이제 우리의 요구사항을 좀 더 예쁘게, 이거 줄 바꾸는 게 좋겠다. 그렇죠? 여기에도 줄 바꾼 문자 하나 넣어주고, 그러면 요것도 바꿔야 되겠죠. 줄 바꾼 문자 넣어주고, 진짜 끝. 됐다. 10, 3, 실행. 아, 됐다. 이렇게 됐습니다. 휴, 끝났다. 다 됐으면 뭐 해야죠? commit 해야 됩니다. 소스트리 바뀌었어요. 사용자 입력 및 출력 잘 구현. 이렇게 하면 뭘 잘 구현했는지 잘 모르겠잖아요. 구현 완료. 밑에다가 내용을 좀 적어주셔도 좋아요. Input 태그와 div 태그를 사용해서 구현 완료하였음. 완료했다. 이렇게 좋겠다. 이 긴 설명과 짧은 설명 사이에는 한 줄의 빈칸이 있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올리고 commit하고 push 해주면 미리 GitHub에 가 있죠. 뭐. GitHub 주소 가보면 commit에 와, 벌써 16개나 commit했어. 진짜 많이 했다 막. 와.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계산기 두 번째 짜잔짠 이렇게 구현 완료됐습니다.